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하이퍼 스케이프. 네, 7월 3일 날짜로 유비소프트의 신규 배틀로얄 게임인데요. 일단은 하이퍼스케이프가 이 배틀로얄만 있는 게 아니고 향후에 이제 조금 다른 게임 모드들도 많이 만들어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배틀로얄처럼 진행이 되는 게임 모드의 이름은 크라운 러쉬. 네, 왕관을 이제 먹는 그런 배틀로얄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말 그대로 맨 마지막에 왕관이 나와요. 그래서 뭐 다 죽이고 1등을 하든 아니면 왕관을 먹고 뭐 1분을 이제 버티든 둘 중 하나를 하면은 이제 이기는 형식이라고 합니다. 게임 분위기는 조금 워존보다는 에이펙스 레전드에 좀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게임이 시작을 하게 되면은 비행기에서 내리는 것이 아니고 개인용 포드가 있어요. 근데 개인용 포드를 딱 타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곳을 가서 내리시면 됩니다. 게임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자기장 시스템에 대해서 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은 자기장이 아니고 이 게임의 배경이 이제 뭐 진짜 전쟁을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시뮬레이션 같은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다른 배틀로얄에서는 원이 줄어드는 형식으로 뭐 가스가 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자기장이 온다든지 이런 형식인데, 이 게임은 조금 다릅니다. 몇몇 구역이 이제 따로 정해져 있고 그 구역이 하나둘씩 잠기게 되는 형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되면서 시간이 지날 때마다 어디 구역이 닫힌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라 라는 식으로 지도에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이템 파밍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템 파밍은 뭐 다른 게임이랑 비슷하게 건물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나오는 구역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무슨 신전 궁전 같은 곳을 안에 들어와서 아이템 파밍을 하고 있고요. 이제 여러가지의 총이 있어요. 뭐 총도 있고 유탄 발사기도 있고 저격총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전기를 발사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많아서 되게 파밍하는 재미도 있었는데, 일단은 에이펙스 레전드처럼 뭐 부착물을 끼는 형식의 파밍은 아니고 그냥 이미 완성되어 있는 무기를 줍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일단은 무기를 많이 주우면 주울수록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똑같은 무기를 계속해서 줍다 보면은, 지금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Gatling gun을 갖고 있는데 같은 Gatling gun을 계속해서 줍다 보면 최대 5번까지 합성이 되면서 합성이 되면 될수록 최대 탄약이 늘어나거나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데미지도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게임에서는 부착물 파밍으로 하던 것을 여기서는 그냥 같은 무기를 줍는 형식으로 조금 더 간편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근데 게임 자체는 굉장히 좀 빠른 페이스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총게임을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시면은 막 스킬을 쓰고 있는데, 스킬 같은 경우에도 방금 제가 아이템을 파밍하듯이 주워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총을 계속해서 똑같은 걸 먹으면 강화가 된다고 했죠? 스킬도 마찬가지로 같은 스킬을 계속 먹게 되다 보면 계속 강화가 되어서 쿨 타임이 짧아져요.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제가 애용하고 있는 스킬 세트은 순간이동 하나랑 그 다음에 점프하는 건데, 도약하는 건데, 이거 말고도 뭐 투명화를 시켜주는 것도 있고요. 여러가지 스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 명 잡고 바로 이렇게 자리를 뜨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죠. 순식간에 2kill을 하는 모습을 제가 딱 보여드렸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 간과하시는 게 사람을 잡았으면은 바로 아이템 파밍을 해줘야 돼요. 아이템 파밍을 안 하고 넘어가게 되면은 업그레이드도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스펙이 딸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스킬 세트 같은 경우는 완전한 기동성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조금 테스트해보고 싶은 거는 이제 투명화를 넣고 쓰는, 왜냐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좀 달게 되면은 도망을 지금은 성공적으로 잘 쳤지만 가끔씩은 정말 막 미친듯이 끝까지 쫓아오는 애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래서 그런 애들 쫓아내려면은 뭐 본인 자체가 공이 되는 그런 스킬도 있고, 공이 돼가지고 뭐 통통 튀겨서, 저 지금 보이시죠? 이것처럼 변하는 스킬도 있고, 그 다음에 총을 다시 집어넣는 대신에 방어구를 딱 입는 스킬도 있습니다. 쫓아오는 적들을 뿌리치기 위한 그런 스킬 세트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좀 기동성 세트도 있는데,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이제 계속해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가지 선택지가 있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게임이 너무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FPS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적응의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게임의 최적화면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제 콜 오브 듀티 워존을 했었잖아요. 워존 같은 경우에는 80기가, 그 다음에 모던 워페어까지 다 받으면 200기가까지 늘어나는 미친 듯한 용량 때문에 굉장한 단점이었는데, 이 게임은 오직 8기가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금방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 게다가 지금 그래픽이 꽤 준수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최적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사양 컴퓨터에서도 충분히 돌아가는 그런 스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워존처럼 완전 고사양 PC들을 위한 그런 게임은 아니고 조금 더 저사양 PC들을 위해서 나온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 게임은 일단 PC 버전으로 먼저 나왔어요. 나중에 이제 콘솔 버전으로 포팅을 할 것 같은데, 일단 중요한 점은 PC 기반으로 먼저 개발이 되었다는 거는 콜 오브 듀티 워존이랑은 다르게 컴퓨터에서 크래쉬가 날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훨씬 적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이 그렇게 요구사항이 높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픽 카드 업데이트를 안 하더라도 충분하게 잘 돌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좀 걱정되는 거는 유비소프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유비소프트의 서버 관리 실력은 전부 다 아실 거고, 그래서 조금 걱정되는 건 이제 서버가 나중에, 지금이야 close beta니까는 관리가 잘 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오픈 베타 아니면 정식 출시 이후에는 이 서버가 과연 유지가 될지. 일단은 close beta 기준으로는 굉장히 서버가 좋습니다. 뭐 끊기는 것도 없었고요. 지금은 이제 close beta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트위치 drops로 이제 받으셔야 되는데 아직 한국에서는 서비스가 안 되고 있어요. 북미랑 유럽에서밖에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VPN을 쓰던지 아마 그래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에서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drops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이 주소로 오셔서 제 방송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방송을 하니까 그 사이에 언제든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이 에이펙스에서도 없었고 콜 오브 듀티 워존에서도 없었던 바로 하이퍼 스케이프만의 신기한 컨텐츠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트위치랑 시청자들이랑 직접적으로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가끔가다 게임 하다 보면은 막 무중력 상태가 된다든지 아니면 무한 탄창이 갑자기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몇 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시청자분들이 방송을 보면서 직접 투표를 할 수가 있어요. 세 가지 이벤트가 랜덤으로 나오고 그 세 가지 이벤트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가장 투표가 많은 수의 이벤트가 인게임에서 반영이 돼요. 만약에 이제 세 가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무한탄창이라든지 무중력 상태라든지 아니면 보급품 투하라든지 뭐 이런 세 가지 이벤트가 선택지가 나오면 시청자분들이 나는 무중력 상태가 재밌을 것 같아요 하고 이제 투표를 해서 무중력 상태 이벤트가 투표를 제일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은 인게임에서 실제로 무중력 상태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점프를 하다 보면 막 이리저리 날아가고 뭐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 게임 플레이에서도 몇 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점들은 되게 신기했어요.
Watch out for collapsed sectors.
왜냐면은 직접적으로 트위치랑 이렇게 엄청나게 긴밀한 관계를 갖고 게임을 개발을 했다라는 뜻일 거기 때문에 트위치 스트리머들한테는 어떻게든 좋은 방향이라고 봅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 해당 방송의 구독자들은 투표율이 더 높게 나오게끔 설정이 된다고 제가 들었어요.
Chosen your
만약에 이제 한 3명의 시청자가 있는데 그중 1명은 구독자예요. 근데 나머지 2명이 무중력 이벤트에다가 투표를 했는데 구독자 1명은 무중력이 싫어서 무한탄창 이벤트에다가 투표를 했어요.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근데 이제 구독자분의 투표는 일반 시청자 투표의 3배에 달하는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3대2가 되기 때문에 무한탄창 이벤트가 펼쳐지겠죠.
Squads to go. 10 squads still fighting to go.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스트리머들한테는 좋죠.
We're down to 10 squads.
구독을 유도를 해낼 수가 있고, 나중에는 비트 후원 같은 걸로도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들었는데 이제 비트 후원도 유도를 해낼 수가 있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참신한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워존 같은 경우는 진입장벽이 멀티플레이를 돌리던가 아니면 멀티플레이가 없는 사람들은 워존 뭐 약탈을 돌리면서 총기 레벨업을 하고 커스텀 무장을 만드는 데까지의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진입장벽이 있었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진입장벽이라고 해보면은 그냥 게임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 그 다음에 FPS 게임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 좀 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일반적인 뭐 배틀로얄처럼 땅에서 싸우는 게 아니고 막 이리저리 점프하고 막 텔레포트하고 쫓아다니고, 지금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방어구 스킬 있죠. 그 방어구 스킬 때문에 제 공격을 어느 정도 많이 막았는데 결국은 제가 계속해서 쫓아가가지고 끝까지 잡아내는 모습을 보여드린 겁니다. 이제 부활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조금 있다가 아마 죽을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죽을 때 딱 맞춰가지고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요새 배틀로얄에는 확실히 부활 컨텐츠가 이제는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배그처럼 한번 죽으면 끝나는 그런 시대는 이제 지난 것 같습니다. 에이펙스도 그렇고 워존도 그렇고 이번 하이퍼스케이프도 그렇고 죽는다고 하더라도 부활을 해낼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한번 죽었다고 해서 아 게임 끝났네 나가야겠다 이런 장면은 별로 없어요. 제가 이제 에너지가 다 닳아서 죽었습니다. 뭐 쓰러져서 우리 팀이 살리거나 뭐 이런 장면 없이 그냥 에너지가 다 닳으면 바로 죽어버려요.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부활이 되느냐, 제가 죽으면은 죽은 자리 위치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이템이 다 떨궈지는데 일종의 영혼 상태가 되면서 맵을 돌아다닐 수가 있고 우리 팀한테 상대방이 어딨다라는 거를 다 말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살아나려면 우리 팀이 상대방을 죽였거나 아니면 다른 팀이 상대방을 죽인 곳에 이런 식으로 세모 형태로 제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부활을 해달라고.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 팀이 와서 F키를 꾹 눌러주면 부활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부활을 해내서 아까 죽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아이템 다시 줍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주변에 이제 시체가 없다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죽은 시체가 없다면 멀리까지 가가지고 시체를 찾아야만 해요. 근데 저는 이 시스템이 은근 괜찮았던 게 뭐였냐면, 자, 에이펙스 레전드는 일단 부활 beacon을 따로 찾아서 살리면은 일단은 다시 돌아왔을 때 파밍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죠. 콜 오브 듀티 워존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주고 부활을 시키면은 뭐 본인 시체로 다시 돌아가서 아이템을 다시 주울 수 있으면 굉장히 좋지만, 우리 팀이 만약에 교전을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상대방이 우리를 막 쫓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이러면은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죠. 근데 하이퍼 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시체를 찾아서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 시체 기준으로 근처에 무조건 아이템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살아나게 되면은 근처에 무조건 주울 수 있는 아이템이 깔려있기 때문에 훨씬 복귀하는 시간이 빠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은 저는 또 다른 게임들이랑 비슷한 부활 시스템이긴 하지만 또 차별화를 어느 정도 두었다는 생각에 굉장히 저는 좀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막 이게 그래픽 버그가 아니고요. 이게 지금 서클이 닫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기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구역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집니다. 화면 중간 위에 보시면은 이제 어디로 나가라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시간초가 지나면은 바로 죽는 건 아니고요. 에너지가 조금씩 깎이더라고요. 붕괴된 지역에 있으면은 에너지가 조금씩 다는데 이 시간 안에만 어떻게든 나오시면은 안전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한 가지 또 높게 평가했던 거는 바로 무기 밸런스였어요. 처음에는 무기 밸런스가 정말 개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게임을 하다 보니까 어떤 무기는 어떤 상황에 좋고 어떤 무기는 어떤 상황에 좋고 이게 딱 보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유탄 발사기 같은 거, 유탄 발사기 같은 거는 야외에서 쓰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실내에만 어떻게든 사람들을 끌고 오게 되면은 아무렇게나 막 쏴도 폭발 범위가 굉장히 크기도 하고 데미지도 세기 때문에 금방 죽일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었고, 반대로 이제 샷건 같은 것도 이제 밖에서 쓰기는 힘들지만 안쪽에서 쓰게 되면은 데미지가 막 한 60, 70씩 나오기 때문에 금방금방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연구해보고 있는 무장 세팅이 어떤 거냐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전기 구체를 발사하는 총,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Gatling gun 아니면은 지금 쓰고 있는 라이플 같은 건데, 이 두 개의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좀 좋더라고요. 처음에 이런 식으로 전기 구체를 딱 발사를 시켜서 데미지를 크게 준 다음에 나머지는 이 라이플로 정리하는 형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핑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핑 시스템은 에이펙스 레전드랑 굉장히 비슷한 면모가 많았어요. 이제 마우스 중간 휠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어디에 적이 있다, 휠을 두 번 누르면 적이 어디 있다, 한 번만 누르면은 여기로 가자, 뭐 이런 상세한 오더를 내릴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좋았었고, 맵 중간중간마다 오브젝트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점프 패드라든지 아니면 뭐 상자라든지 아이템 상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핑을 찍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템도 찍어줄 수 있어요. 뭐 총도 찍어줄 수 있고 뭐 스킬도 찍어줄 수 있어서 내가 무슨 어떤 총을 구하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 팀한테 그걸 말해줘가지고 우리 팀이 핑을 찍어서 제가 이제 그걸 먹으러 가겠다 하면 난 그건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까지도 이제 핑을 다 찍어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핑 시스템은 확실히 에이펙스 레전드가 선두주자로 잘 이끌어 나간 것 같아요. 이후에 나오는 모든 배틀로얄이 전부 다 참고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방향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이 거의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거의 모든 건물들이 전부 다 없어지기 시작하고 있고, 이제 저희 파티 말고 딱 한 파티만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왕관이라는 게 생겨요. 크라운 러쉬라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 왕관을 들고 1분 동안 버티거나 아니면은 1분 동안 버티기 전에 마지막 파티를 죽이던가 둘 중 하나를 먼저 하는 팀이 게임을 이기게 되는 그런 형식인데, 제가 굉장히 안타깝게도 여기서 딱 죽어버렸어요. 여기서 정말 1등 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마지막에 제 팀도 죽으면서 전멸이 되고 게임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2등을 했어요. 여태까지 나왔던 배틀로얄이랑은 조금 다른 스타일의 배틀로얄이었는데 저는 정말 재밌게 했었고요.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